저에게 악플러분들이 메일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이 무려 열한 통이라는 메일을 보냈습니다. 어, 저에게 선처를 바라셨는데 어, 그 분과 전화 연결을 했었습니다. 과연 그분은 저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아, 나, 저기, 아, 너무, 너무 죄송해요.
<laughs>
저도, 아, 제가 원래, 아, 원래 그런 거 보면서 댓- 댓글 달고 이렇게 나쁜 쪽으로 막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아, 저도 어떻게 보다가 이렇게, 아, 그땐 제가 아닌 것 같았어요.
네. 네.
진짜 너무 그 마음에 상처 주시고 힘들게 해서 진짜 저 매일매일 진짜 미안한 마음으로 진짜 죄송하고 그런 마음으로 매일매일 매일 보냈거든요.
네.
저 진짜, 진짜 예, 진심이었어요.
어.
제 마음은.
네.
아, 진짜 제가 그냥
어 진정을 좀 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어쨌든 어 뭐 저도 어 여러 번의 메일을 저한테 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진짜 '아 진심으로 사과를 제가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 영상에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제가 좀 궁금해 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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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 제 말을 또 들으시면 아, 제가 또 이거 말씀드린 것 자체가 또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 너무 제, 죄송하고 내가 진짜 쟁이로서 또 이렇게 아, 말씀드린다는 자체가 저도 며칠 동안 계속 진짜 밤에 잠도 못 자고 진짜 미안한 마음에 죄송하고 그런 마음 때문에 저도 진짜 사람 진짜 사람을 나쁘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벌 받는구나 그런 느낌으로 진짜 며칠 동안 그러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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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음에 상처를 받고 제일 비수로 꽂은 말을 제가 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죄송해요. 제가 다시 말씀을 하셔도 마음에 담아두시지 말고 그냥
네. 아 아이 괜찮습니다. 네네.
아 진짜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 저기 어, 이, 저기 인, 인성이 뭐, 뭐 바다 그치네 뭐 아, 예, 뭐 대, 대표님께 뭐, 뭐 이, 인성 교육을 받으라 뭐 그런 내용이 있을 거예요.
아 네. 아 네네네. 어떤 네네.
아, 예, 아, 네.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 제가요 <laughs> 괜찮어요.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어 진정을 좀 하세요.
음, 어, 어떻게 진정을 좀. 그 혹시 그 박군 씨 팬이세요?
아니, 처음엔 그랬는데
네.
티비도 안 보고 직접 가면 그리고 또 그 사람을 이렇게 본다는 게 자체가
네.
뭐 유튜브에
네.
그 사람 박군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찾아서 보지도 않았어요. 요즘 며칠 동안 계속.
네. 저는 어, 박군 씨 팬한테 한 번 더 상처를 받고 전 박군 씨한테도 상처를 받고 전 양쪽으로 받았던 상황이라 어떻게 보면 저도 뭐 고소를 이것저것 준비하면서 지금 많이 또 다시 배우고 있어요, 제가.
아,
네. 그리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 올라오는 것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지금도 악플이 너무 많이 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처음 첫 스타트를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을 했어요.
음,
네, 이제 스타트를 했는데 제가 정말 긴 싸움을 저 혼자서 오랫동안 좀 해야 하는데
아, 네.
네, 사실 좀 많이 두렵고 무서워요. <laughs> 네, 그런데 어찌됐건 첫 스타트 함과 동시에 네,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네, 제가 어, 내일 그 변호사분하고요 다시 통화를 하고 상의를 해서요.
아, 네. 네.
고소 취하는요.
네.
네, 바로 해드리도록 하고 더 좋은 소식이 있으면 제가 메일로 또 연락을 드릴게요.
네. 뭐 여러 아플 사람들 중에 그래도 이렇게 좀 마음이 치유되고, 네, 또 약도 또 드신다고 하니까 진짜 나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이 좀 안 좋게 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이렇게 음, 미안하고 용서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 가지니까 제가 좀 이제 마음도 추스르고, 예, 뭔가 정, 정신이 좀 편해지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네. 네.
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제 울지 마시고 저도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자꾸.
아, 네.
<laughs> 제가 사실 너무 힘들었었어 가지고
아, 아,
<laughs> 진짜 마음고생했는데
네.
어찌됐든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어서 우리 전화 받아주신 분이 먼저 이렇게 사과 메일을 주셨기 때문에 네.
네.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도움이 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내가 진짜 도울 건 없지만 진짜 할 수 있는 건 도와드릴게요.
어, 제가 앞으로 <laughs> 네, 지지 않고 잘 싸워가는 모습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응원할게요.
네, 시간이 너무 많이 늦었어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려요.
이분은 전화 통화하는 내내 저에게 사과를 하셨고 그리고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을 고소 취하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한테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 한 건의 고소를 취하함으로써 저는 몇백만 원을 날린 겁니다.